그리고 내리막길, 이 내리막길을 오백 미터 정도 내려오시면 오른쪽에 저희가 이게 요즘 핫한 작물이라고 합니다. 키우는데 똑같이 예쁘잖아요. 그래서 보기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일로 오세요.
요거 흙을 가서
가족이라서 한 분은 꽃, 한 분은 허브.
요거는 또 뭐 뜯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laughs>
이거는 고급 상추 같은 거라고.
강아, 이거 다 네가. 물.
여기는 반려화분 만들기와 보물찾기 코너였는데요. 어린이들이 보물을 너무 빨리 찾아가지고 <laughs> 너무 빨리 끝났습니다. 예. 야외에서 이렇게 거리두기를 하면서 한 이십 명 정도의 어린이와 가족들이 와서 시-, 활동을 했고요.
바꿨어요? 음, 좀 다른.
두 개 다 심었어요.
근데 난 물이 왜 이상하게 나오나?
자, 그러면은
이게 맞나?
화분 골라봐. 아, 참! 진짜 보물을 안, 안 나눠줬네. 선생님이 계속 너희들이 작물이나 농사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농기구를 하나씩 주, 이게 진짜 보물이에요. <laughs> 이게 보물인데 이거 안 쓸 뻔했네요. 자, 보물을 하나씩 가질 건데 중학생 와주세요. 중학생. 중학생은 진짜 보물.
호미.
그다음에 얘는 초등학교 저학년하고 유치원. 얘는 삼, 사, 오학년, 삼, 사, 오, 육학년 가져가세요. 알겠죠? 자, 보물 하나씩 가져가세요. 하나씩 가져가세요.
이거 갖고 와야 되는데.